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일에서 유월 이십구일 일박 이일간 일본 오사카에서는 지이십 정상회의가 열렸었는데요. 한두 명도 아니고 무려 이십 개국 정상들 간의 만남이다 보니 정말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었겠죠. 그 중에서도 이번 오사카 지이십 정상회의의 의장국이었던 일본 아베 총리와 대한민국 문재인 대통령 간의 에피소드가 화제였습니다. 하지만 그 에피소드가 썩 좋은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일본 아베 총리는 지이십 정상들 중 유일하게 문재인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은 물론이고 약식 회담조차 하지 않았고 한 거라고는 고작 팔 초간의 형식적인 악수가 전부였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의전상의 홀대 논란이 있었지만 저는 그냥 흔한 가십거리 뉴스라고만 생각했었는데요. 그러나 그것이 가리키는 건 불길한 징조였을까요? 일본 정부가 한국에 대한 수출품을 규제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과연 이게 무슨 뉴스인지, 이 조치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고 우리 대한민국에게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을 크고 넓게 알고 싶어하는 대식가입니다. 지이십 정상회의가 끝난 지 불과 이틀 만에 일본에서 대한민국에게는 정말 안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난 유월 삼십일 일본 산케이 신문이 이미 보도했듯이 일본 정부가 한국에 대한 수출관리 운용 정책을 수정해 칠월 사일부터 세 가지 수출 품목에 대해 규제를 시행한다고 오늘 칠월 일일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 세 가지 품목은 농수산물 같은 단순한 품목이 아닌 최첨단 화학 제품으로서 웨이퍼에 회로 사진을 앉힐 때 활용하는 포토레지스트, 웨이퍼를 세척하거나 회로를 새길 때 사용하는 일명 에칭가스, 고순도 불화수소, 그리고 오엘이디 패널 제조에 활용되는 필름인 플루오린 폴리이미드, 이 세 가지 품목들이 그 대상이라고 합니다. 이 화학 제품들은 반도체나 스마트폰, 오엘이디 패널, 티비 등을 만들 때 반드시 필요한 핵심 소재들로서 플루오린 폴리이미드와 포토레지스트의 경우 세계 전체 생산량의 구십 퍼센트, 에칭가스의 경우 약 칠십 퍼센트를 일본이 점유하고 있어 한국을 포함해 세계 반도체 기업들 대부분이 이들 제품을 일본으로부터 수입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의 국내 재고 물량은 고작 두어 달치밖에 없는 상황이므로 실제 이 수출 규제 조치가 시행될 경우 한국 기업들은 대체 수입처를 찾아야 하지만 불화수소의 경우 부식력이 큰 물질이어서 생산뿐 아니라 보관, 관리 등이 핵심 기술인데 백여 년간 이 제품을 관리해온 일본은 뛰어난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피알보다는 덜하지만 일본산을 대체하는 제품을 찾는 게 쉽지 않다 라는 반도체 업계 관계자의 말처럼 현실적으로 그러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본 정부는 한 달가량 각계 의견을 수렴한 뒤 팔월 일일부터 첨단 재료 등의 수출에 관해 수출 허가 신청이 면제되고 있는 외국환 관리법상의 우대제도인 화이트 국가 대상에서 한국을 제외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저 세 가지 물질은 일본 정부가 지정한 전략 물자로서 원래 일본 업체들은 해당 품목을 수출할 때마다 통상 구십 일 정도가 소요되는 허가 절차를 일본 당국에 일일이 밟았었는데요. 대한민국은 이천사 년에 일본으로부터 이들 첨단 재료의 수출에 관한 허가 신청 면제국, 즉 일본이 지정한 스물일곱 개 화이트 국가들 중 하나로서 그동안 간소화된 절차로 수입해왔던 것입니다. 저 규제 조치들이 현실화될 경우 일본 당국의 수출 허가 시간, 비용, 불승인 가능성, 공급 물량 제한 가능성 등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 그만큼 제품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많은 언론들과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것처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전자 등 일본의 수출 규제 품목을 이용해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은 만약 이번 조치가 장기화할 경우 업계에 막대한 타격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일본의 이런 규제 소식에 심각한 우려를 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한국 경제는 문재인 정부의 각종 정책 실패로 인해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착시 효과라고 해서 전 세계적인 반도체 시장 호황 때문에 그나마 경제 지표가 좋게 나오거나 그렇게 보였는데 그 호황조차 끝나가고 있다는 시그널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로 대한민국의 반도체 업계가 심각한 타격을 입어 거품 낀 경제 지표로 떠받치고 있던 한국 경제의 부끄러운 민낯이 드러난다면 국민들의 심리적인 마지노선마저 무너질 것이고 이미 아이엠에프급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한국 경제는 걷잡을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일본 정부가 이런 식의 경제 보복을 하게 된 배경에는 대법원까지 올라가 확정된 일제시절 강제징용 피해자 배상 판결이 있듯이 이 사태의 원인은 애초에 일본 기업들과 경제협력 관계를 잘 유지하던 멀쩡한 한국 기업들이 아니라 온전히 갑작스럽게 바뀐 대한민국 정부, 갑작스럽게 바뀐 대한민국 정치가 국제 정치 역학마저 뒤틀게 된 것에 있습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 국민들의 자업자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치와 금융은 원래부터 손에 손을 잡고 움직였다. 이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로스차일드. 정치와 경제는 떼려야 뗄 수 없는 한 몸이라는 걸 다시 한번 공부시켜주는 아주 좋은 주제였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